당연히 1억으로는 서울 아파트 못 사죠. 근데요, 여러분이 연봉을 6천만 원 이상 받는다면, 아니면 배우자와의 합산 연봉이 6천만 원 이상이라면 4억이라는 대출을 받아 5억 이하의 서울 아파트는 구매가 가능합니다. 5억 이하요? 어디 썩다리 구축 역에서 25분 걸리는 나홀로 아파트 추천해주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아파트 10개는요, 대부분이 1000세대 이상, 많게는 3000세대를 넘는 대단지 아파트만 모았고요. 역세권이거나 앞으로 역세권이 될 아파트들, 그리고 용적률이 낮고 대지 지분이 높아 투자 가치가 아주 좋은 단지들로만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신축이거나 좋은 입지의 매물은 아닐 거예요. 하지만 이런 자산부터 차근차근 갈아타기를 진행하다 보면 언젠가는 우리도 강남에 자가를 마련할 날이 올 테니까요. 시작점이 될 이 아파트들 한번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0위는 강서구 방화동 방화 5단지 16평 아파트입니다. 1994년 준공된 32년차 대단지로 총 1372세대 규모입니다. 구성은 방 1개, 욕실 1개인 소형 평수이며 최근 실거래가는 4억 6천, 호가는 저층 4억, 로얄층은 4억 6천입니다. 3대 업무지구까지의 접근성을 살펴보면 광화문 53분, 여의도 37분, 강남 59분이 걸립니다. 단점은 구축이라 층간소음, 벌레, 주차 문제 등이 있고 복도식의 16평으로 좁으며 초등학교도 멀고 학군이 아쉽습니다. 반면 최대 장점은 5호선 방화역 초역세권이자 종점이라 광화문, 여의도까지 앉아서 출퇴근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또 마곡지구까지 버스로 18분, 주변엔 마트, 공원, 등산로, 상권 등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대지 지분은 9.4평으로 크진 않지만 고도 제한 완화나 역세권 인센티브 등 재건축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12 방화 5단지에 대한 한 줄평입니다. 9위는 강서구 가양동에 위치한 가양 2단지 성지 15평 아파트입니다. 1992년 준공된 34년차 단지로 총 1624세대의 대단지입니다. 방 1개, 욕실 1개로 구성된 소형 평수이고 최근 실거래가는 4억 9,500만원, 호가는 저층 4.7억에서 로얄층 5억 정도입니다. 전세는 약 2.2억 수준입니다. 업무지구 접근성은 여의도까지 33분, 강남까지는 58분이 걸리며 광화문까지는 49분 정도 소요됩니다. 마곡나루까지는 버스로 약 17분입니다. 단점부터 살펴보면 복도식 구조의 15평으로 내부가 좁고 층간소음이나 주차 문제 등 구축 아파트의 전형적인 불편이 존재합니다. 또한 가장 가까운 역인 양천향교역까지 도보 16분으로 다소 거리가 있고 대지 지분도 8.8평으로 높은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장점도 확실합니다. 무엇보다 한강 조망이 가능한 한강변 단지라는 점이 큰 메리트입니다. 덕분에 향후 재건축 가능성에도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여의도와 마곡 업무지구에 가깝고 주변 상권도 잘 형성되어 있어 출퇴근 수요를 노리기에도 괜찮은 입지입니다. 9위 가양 2단지 성지에 대한 한 줄평입니다.
8위는 강북구 번동에 위치한 번동주공 4단지 22평 아파트입니다. 1991년 준공된 35년차 단지로 방 2개, 욕실 1개로 구성되어 있어 신혼부부의 자녀 1명까지도 거주 가능한 평형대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4억 1,500만 원이며 호가는 저층 4.75억, 로얄층은 4.8억 선입니다. 전세는 약 2.2억 수준입니다. 광화문까지는 47분, 여의도는 59분, 강남은 71분 정도로 3대 업무지구 중 강남 접근성이 가장 떨어지는 편입니다. 비역세권이라 교통은 다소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단점부터 보면 복도식 구조에 지하주차장이 없고 층간소음이나 주차 문제 등 구축 아파트의 한계가 있습니다. 또 바로 옆에 1단지에 비해 상대적으로 주목도가 낮고 덜 알려진 편이라는 점도 단점입니다. 하지만 장점은 분명합니다. 이 단지는 정밀안전진단을 2등급으로 이미 통과를 했고 1단지보다도 좋은 대지 지분으로 재건축 사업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또한 우이천 산책로, 초등학교 인접, 주민센터 등 실거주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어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거와 투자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노릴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8위 번동주공 4단지에 대한 한 줄평입니다. 7위는 강북구 번동에 위치한 번동주공 1단지 18평 아파트입니다. 1991년 준공된 35년차 아파트로 1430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방 1개, 욕실 1개의 소형 평수이고 실거래가는 4억 4천만 원, 호가는 저층 기준 4.2억, 고층은 4.5억 수준입니다. 전세는 약 1억 6,500만 원입니다. 업무지구 접근성은 광화문까지 49분, 여의도는 62분, 강남까지는 65분으로 현재 교통 여건은 다소 불편한 편입니다. 역세권은 아니며 상권 접근성도 다소 떨어집니다. 실거주 측면에서는 복도식 구조의 방 한 개로 좁고 지하주차장 부재 등 구축 아파트의 전형적인 단점을 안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아파트가 7위에 오른 이유는 투자 가치 때문입니다. 우선 정밀안전진단을 2등급으로 이미 통과했고 평균 대지 지분이 무려 13.6평으로 매우 양호합니다. 현재 공사 중인 동북선 경전철이 개통되면 중계동 학원가, 왕십리 등과의 연결성도 크게 개선될 예정입니다. 또 초등학교가 단지 가까이에 있고 북서울 꿈의 숲, 우이천 등 자연 인프라도 풍부해서 거주 만족도도 낮지 않습니다. 현재는 저평가돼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드러날 아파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7위 번동주공 1단지에 대한 한 줄평입니다. 6위는 노원구 중계동의 중계그린 18평 아파트입니다. 1990년 준공된 36년차 단지로 총 3481세대의 대규모 아파트입니다. 방 2개, 욕실 1개로 구성되어 있어 실거주에 적당한 소형 평형대이며 실거래가는 4억 9천만 원, 호가는 4억 8천만 원이며 전세는 2억 4,500만 원 수준입니다. 교통 접근성은 양호한 편으로 광화문까지 43분, 여의도 55분, 강남 47분으로 세 업무지구 모두 1시간 이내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계역 초역세권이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 단지는 정밀 안전진단을 2등급으로 통과해 재건축 가능성이 열려있고 인근에는 상계백병원, 당현천 중랑천 산책로, 학군 괜찮은 중원초, 중계 학원가까지 모두 가까이 있어 실거주 만족도도 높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복도식 구조의 층간소음, 주차 문제 등은 여느 구축과 마찬가지로 존재하고 대지 지분이 9.7평으로 아주 높은 편은 아니며 단지 근처에 뚜렷한 상권이 없어 생활 편의시설이 약간 떨어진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군, 재건축, 교통이라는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두루 갖춘 아파트로 장기적으로도 가치가 기대되는 매물입니다. 6위 중계그린에 대한 한 줄평입니다. 5위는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 3단지 13평 아파트입니다. 1987년 준공된 39년차 단지로 총 2213세대의 중대형 단지입니다. 방 1개, 욕실 1개의 소형 평수로 사실상 원룸에 가까운 구조이고 실거래가는 4억 4천만 원, 호가는 4억 5천만 원 정도입니다. 전세는 1억 6천만 원 수준입니다. 업무지구 접근성은 광화문 52분, 강남 56분, 여의도 64분으로 세 지점 모두 1시간 전후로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단지는 노원역 더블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고 롯데백화점 등 노원역 상권과도 인접해 생활 인프라는 매우 우수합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건 재건축 기대감입니다. 정밀 안전진단을 2등급으로 통과했을 뿐만 아니라 복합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어 용적률 400%, 최고 60층 재건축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중장기적으로는 엄청난 개발 잠재력을 가진 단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창동역 개발의 간접 영향과 중랑천, 중계학원과 노원구청 인접 등의 장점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우선 13평의 극소형 평수로 실거주에는 꽤나 불편함이 따릅니다. 복도식 구조의 층간소음, 주차 문제 등 구축 특유의 단점들도 그대로 존재합니다. 또 업무지구들과는 모두 1시간 내외로 소요되기 때문에 출퇴근 접근성에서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지, 상권, 재건축 3박자를 고루 갖춘 소형 매물로 투자 관점에서 높은 순위에 오르게 된 단지입니다. 5위 상계주공 3단지에 대한 한 줄평입니다. 4위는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하계장미아파트 17평형입니다. 1989년 준공된 37년차 단지로 총 1880세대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방 1개, 욕실 1개로 구성된 소형 평수이며 최근 실거래가는 4억 2천만 원, 호가는 저층 4.2억에서 로얄층 4.3억 사이입니다. 전세는 약 1억 9,500만 원 수준입니다. 3대 업무지구 접근성은 광화문 44분, 여의도 56분, 강남 49분으로 1시간 이내에 모두 도달 가능한 입지입니다. 특히 하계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어 교통 편의성은 매우 뛰어난 편입니다. 이 아파트의 가장 큰 강점은 균형 잡힌 실거주와 재건축 가치입니다. 정밀 안전진단을 이미 통과했고 대지 지분은 10.6평으로 나쁘지 않으며 향후 동북선 경전철 개통 호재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실거주 관점에서도 강점이 많은데요. 중계학원과 을지대병원, 중계근린공원, 중랑천 산책로, 그리고 중현초등학교가 바로 인접해 있어 생활과 교육 환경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반면 단점도 존재합니다. 복도식 구조이며 주차 부족 등 구축 아파트 특유의 불편은 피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대지 지분이 아주 높은 편은 아니며 학군 면에서는 인근 하계 현대우성에 밀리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지, 교통, 인프라, 재건축 가능성까지 고르게 갖춘 하계 대표 실속 아파트로서 4위에 올랐습니다. 4위 하계 장미 아파트에 대한 한 줄평입니다.
3위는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창동주공 18단지 18평 아파트입니다. 1988년 준공된 38년차 단지로 총 910세대 규모입니다. 방 1개, 욕실 1개의 소형 평수이며 실거래가는 4억 8천만 원, 현재 호가는 로얄층 기준 4억 4천만 원 선입니다. 전세가는 약 1억 6,500만 원 수준입니다. 광화문까지 45분, 여의도 57분, 강남은 58분으로 서울 주요 업무지구 모두 1시간 이내로 접근 가능합니다. 인근엔 1호선 녹천역이 있어 역세권 입지지만 지상철이라 소음이 단점으로 꼽히기도 합니다. 이 단지가 3위에 오른 이유는 강력한 호재 덕분입니다. 정밀 안전진단을 D등급으로 통과해 재건축 요건을 충족했으며 평균 대지 지분도 13.3평으로 창동 내에서도 높은 수준입니다. 게다가 GTX 신호선과 창동역 지하화 계획 등 대형 개발 호재가 간접적으로 반영되는 입지라 중장기 투자 가치는 매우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거주 측면에서도 초등학교와 중학교 모두 도보권에 위치한 초품아 중품아 단지이며 중랑천 산책로와 가까워 자연환경도 쾌적한 편입니다. 반면 단점도 있습니다. 복도식 구조와 주차 문제 등은 여느 구축단지들과 비슷하고 상권 접근성이 다소 떨어지며 창동 내에서는 3단지나 19단지에 비해 재건축 우선순위에서 밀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지지분, 재건축, 개발 호재라는 투자 핵심 요소를 모두 갖춘 단지로 3위에 선정되었습니다. 3위 창동주공 18단지에 대한 한 줄평입니다. 2위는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창동주공 3단지 17평 아파트입니다. 1990년 준공된 36년차 대단지로 무려 2856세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방 1개, 욕실 1개의 소형 평수로 실거래가는 5억 원, 호가는 저층 4.5억에서 중층 4.9억 선입니다. 전세가는 약 2억 500만 원 수준입니다. 업무지구 접근성은 광화문 44분, 여의도 56분, 강남 59분으로 3대 업무지구 모두 1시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한 입지입니다. 특히 GTX-C가 예정된 창동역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어 교통의 미래가 매우 밝습니다. 또한 창동역 지상철의 지하화 계획도 예정되어 있어 소음 문제 개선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단지 바로 옆에는 이마트가 위치해 생활 편의성도 매우 뛰어나며 평균 대지 지분은 13.3평으로 재건축 측면에서도 매우 양호한 수준입니다. 다만 단점도 있습니다. 복도식 구조에 구축 아파트 특유의 불편함이 존재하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정밀 안전진단이 아직 진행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거주민 일부의 반대로 인해 아직 재건축 프로세스가 본격화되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지, 상권, 교통, 대지지분, 사박자를 고루 갖춘 창동 핵심 단지로서 재건축 신호만 켜진다면 큰 폭의 가치 상승이 예상되는 유망 매물입니다. 2위 창동주공 3단지에 대한 한 줄평입니다. 1위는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 11단지 21평 아파트입니다. 1988년 준공된 38년차 단지로 총 1944세대의 중대형 단지입니다. 방 2개, 욕실 1개의 전형적인 실거주형 구조이며 최근 실거래가는 4억 9,500만 원에서 5억 2,500만 원으로 갑작스럽게 올랐습니다. 콘텐츠를 찍기 전에는 5억 미만이었는데 최근 실거래가가 높게 찍혔습니다. 죄송합니다. 호가는 저층 기준 5억, 중층은 5억 1,500만 원 수준이며 전세가는 약 2억 4천만 원입니다. 업무지구 접근성은 광화문 47분, 여의도 59분, 강남 54분으로 세 지점 모두 1시간 이내 진입 가능하며 마들역 역세권 입지로 교통 접근성은 무난한 편입니다. 이 아파트가 1위에 오른 가장 큰 이유는 높은 재건축 가능성과 안정된 입지입니다. 정밀 안전진단을 D등급으로 통과했고 복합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어 용적률 400%, 최고 60층의 재건축이 가능합니다. 평균 대지지분도 13.3평으로 매우 우수하며 동일초등학교, 중계학원가, 중랑천, 마들역, 중계근린공원 등 학군, 자연환경, 교통 인프라가 균형 잡힌 단지입니다. 물론 복도식 구조와 구축 아파트 특유의 불편함은 존재하며 마들역 상권이 약간 아쉽고 강남과의 거리도 멉니다. 하지만 21평의 방 2개 구성이라는 실거주 측면의 강점은 이러한 단점을 상쇄하기에 충분합니다. 결론적으로 재건축 가능성과 실거주 환경, 학군, 인프라를 모두 갖춘 상계 대표 아파트로 중장기적인 가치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아 1위에 올랐습니다. 1위 상계주공 11단지에 대한 한 줄평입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 5억 이하 가성비 아파트 탑10을 살펴봤는데요. 1위가 서울 끄트머리에 있는 상계주공 아파트라 조금 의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노원 도봉에서 약 20년 동안 거주했기 때문에 해당 지역에 굉장히 익숙한데요. 노도강 지역이 흔히들 기피하는 것보다는 훨씬 실거주하기 괜찮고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도 큰 편이거든요. 무엇보다 1위인 상계주공 11단지는 역세권의 20평대 아파트라 신혼부부 실거주로도 손색이 없다는 점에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물론 매물에 대한 평가는 각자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제 순위가 절대적인 것은 아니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금액대를 1, 2억만 높여도 훨씬 더 좋은 매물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다음에는 서울 6억, 7억 이하 매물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